일부러 음성을 지원 안한 건가? 뭐, 말만 하려고 하면 자꾸 끼어드네? 봐봐, 뭐라고, 말만 하려고 하면 자꾸 뭐가 끼어들어. 아 무기 다룰 때나 맞을 때그 음성을 확인한 거구나 아 그래서 아까 음성도 어! 으! 아! 오! 막 이런, <laughs> 이런 소리만 했구나 이제부터 본격 시작인가 튜토리얼 시작됐구만 어리둥절 아 여기 조작 좀 이상하다 근데 어 조작 좀 이상하네 아 어, 너무 느려 잠깐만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거 너 어딨냐? 아도 없어. 기다리지 마. 간 노래 걸리니까. 오, 왜 깜짝이야? 야, 어디야? 어디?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 <laughs> 소름 돋네. 여... 아 여기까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위 용인가? 저 뭐야? 음, 그래픽 나쁘지 않고요오 오. 오오! 이거 맞아도 되지? 오케이 아 뭐하는거야 여기 갈수 있잖아 어 형님 근데 아 이거 근데 좀 공룡이 좀 허접하다 그래픽이 <이 RoyAL> 나만 그렇게 느끼는건가? 아우 좋아 나이스 아니 근데 그 바이오 하자드 그 느낌 난다 아 저게 몬스터 였어. 아, 어, 저 신박하네. 저거 몬스터였구나. 나 섬이 나온 줄 알았는데 섬이 이렇게 딱 갑자기 올라온 건줄 알았는데. 아, 저 여자가 너 무거워 온거잖아 가자. 아, 대박. 안 바, 뒤는 안봐지네나 저쪽 공룡 좀 보고 싶었네. 달리기 대시가 쉬프트, B나 쉬프트가 대시 이동. 지도를 보면 나아가죠. 아 홈키랑 엔드키로 이렇게 확대할 수 있고 줄일 수 있고. 어. 아 이거 보니까 이제 그게 생기나 보네. 내가 뭔가를 얻으면은 이 근처에서 이렇게 그게 생기나 봐. 뭐 자원 같은 게 여기 표시되나 봐. 그럼 이게 필요가 없죠. 아이템 같은 거 있나? 여기. 없네. 아, 멋있다. 듀랑고가 라이 정도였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건데. 브라운고가 딱이 정도였으면 진짜 좋았을 건데, 안타깝죠. Look, the Come on, let's get going. 잠깐만, okay. 뭐야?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건가? 이 기술인가? 아, 가파른 데서 이렇게 하면 미끄러지는구나. 오. 오, 어! 오, 스페이스. 구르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이 꽃을 때리면은 회복된다고. 가자, 가자. 아까 스카우트 플라이를 기억해놨어. 나의 옆을 잃으면 스카우트 플라이를 따라와. 그리고 나에게 바로 데려올거야. 여기 뭐 숨겨진 뭐 그런 건 없나 보네? 그냥 뭐 루트가 딱 정해져 있나? 이거? 아, 잘 만들었다, 이거는. <laughs> 아 드디어 첫 몬스터 사냥인가? 좋아. 용사. 조말때 <놀람> 켜라. 안 봐준다. 아 뭐야 숨어야 돼? 씨 <laughs> <laughs> 싸운 줄 알았는데 숨어야 되는 거야? 아 숨기가 있네. 숨은 거 맞아? 들킨 거 아니야? 잘 만들었다. 응? 음? <laughs> 그도 이렇게 떨어도도안는 건가? 나니 피가 안나오니까 뭔지 모르겠네. 나도 안타까워. 나나 보네. 좋아, 가자. <laughs> 아, 빨리 그거 하고 싶다. 자유롭게 좀 돌아다니고 싶다. 이렇게 정해진 루트대로 가고 싶지 않아. Don't oh. mind me. 아, 약간 풀스로 했으면은 오우야. 오우씨, 개 멋있어. 예? <laughs> 오 좋아. 잘 만들었다. 아 근데 플스였으면 더 재밌었겠다. 이거 막 진동 오고 마우스도 진동 오는 게 와야, 있어야 되는데 어, 재밌네. 괜찮네. 아, 흥미진진해. 알스 사탕 먹으면서 해야지.

소리 중에 이제 나오겠네. 일기 막 그런 거, 일기의 okay. 업적들 막 그런 거 나오겠네. This here's our trade yard. I guess the name says it all. Look at all the people Right? We've got it all here. We've got hunters to do all the exploring, scholars to do the research, technicians to keep them going. This place is the beating heart of the commission. Wait here a sec. Commander, I found him. 멋있어. Welcome to Aster. 뭐야? 음성 없어? <laughs> 음, 당분간의 목표를 확인하도록 하지. 회의에는 자네들도 참석해주게나. 어쨌든 자네들은 길드가 정한 파트너잖나. 시간이 되면 울리겠다. 신호를 울리겠다. 나중에 보자고. 오케이, okay. I'll give you the grand tour. Let's start by looking for your Palico. This is our 어 퀘스트를 받고 클리어하면 스토리가 진행되는 퀘스트. 아 이게 색깔에 따라서 어 임무 퀘스트, 자유 NPC에게 받은 의뢰 등 조건을 충족하면 드러나며 몇 번이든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 음... 이게 주된 컨텐츠가 될것 같죠? 조사 조사자원관리소가 발행하는 특별 퀘스트입니다. 플레이 횟수에 제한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일일 퀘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네. 이벤트 온라인 환경이 필요한 특별한 퀘스트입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임무 어, 오케이 오케이. 퀘스트 준비가 마무리될 때까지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 식사를 하거나 물자 보급소에서 아이템을 보충하거나 가공점에서 무기점에서 장비를 조달하거나 아이템 박스에서 장비를 변경하거나. 음. 화면 왼쪽 위의 창에 주목. 준비가 완료되면 탭을 탭을 누르십시오. 음. 오케이 오케이. 뭔지알았어 탑키 탭키 <laughs> 아 그냥 그냥 날아가네? 오케이 응. 오케이. Okay, okay. 퀘스트 목적이 설정돼 있고 그트를완기 전까지는 퀘스트가 깨진 게아니라 이거지. Is to a 지도 rule number two, use the supply box. The commission supplies us with a loadout of certain items. They're in the supply box over there. Have a look and decide what you should take along. 어 너도 지금 나한테 선배라는 거야? 귀여워. 어, 좋았어. 칭찬한다. 귀여웠어. 선배라는 단을 쓴거 좋았어. 아 뭐야? 얘, 얘 말한 거야? 음, 부트? 어, 잠깐만. 야, 뭐야? 아니, 뭘 챙겨 챙기기는. 아, 여기 있네. 아, 이렇게 가져갈 수가 있구나. 오케이. 여긴 뭐야? 여기도 뭐 길이 있는데, 이 길은 뭐야? 아, 일단 일단 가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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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퀘스트에 집중하자고. 음. 어, 어!

지도에 안 나온 아이템의 경우는 그곳에서 드랍하면 음, 지도에 생겨요. 아 그래? 아 이렇게 아이템이 생기네. 내가 획득한 게 여기서 나오나 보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또? 올라봐. 올라와! 올라와! 오, 잡아지네? 좋아. 아, 뭐야. 잡아지기만 하고 아이템 안 나오네. <laughs> 계속 가자. 아, 이것도 튜투를 일부, 일부네. 어, 아이템 획득하라고 지금 일부러 끌고 다니는구나. here A pack of Jagras? Those are the monsters we're after. Let's see how you hold up when you're on your own. Oh, yeah, yeah, yeah. Ballypack, Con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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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 n e o n n e o n n e o n n e o n n 이거 뭐야 이거? 시프트, 탭. 아니 뭐 하는 거야? 검 꺼내. 조주 어떻게 풀어? 조주야조주 조준. 조준 어떻게 풀어? 아니 돌겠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아 잠깐만, V. 조준 슬링어 브이 C 아 됐다. 아, 암 걸릴 뻔했네. 자, 그로 음... 자꾸 조밥이네. s 음. 야, 뭔가 타격감이 좀 아쉽다. 여기 왜... 이이 무기가 이거라서 그런가? 오 <laughs> 어, 타격감이 좀 많이 아쉽네. 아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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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걸 리니지에서 많이 봤지 덤벼 임마 덤벼 덤벼 오오오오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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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어 아, 아, 아니 이것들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잠깐만 잠깐만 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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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라 덤벼 임마 덤벼 시프트아 이렇게 하면, 은아이템 이렇게 뜯어갈 수 있죠 채집을 할수 있구나 이렇게 반짝이는 벌레 죽여서 공격 하면, 섬광 터져서 애들 눈뽕 오오케이아이게갈물이야 이렇게 이렇게 뜯어가는 거해치해서 가져가는 거음 아니 근데 타격감이 좀 아쉽다. 핑 아, 이렇게 눈뽕을 난다고? 꿀팁이네. 아, 귀여워. 근데 몬스터 더 있었는데 그냥 끝나는 거야 이렇게. 아 끝나면 이렇게 보수가 들어오고 모두 바뀌. 아 진짜 갈무리 안 하고 아 아까 그렇게 해치하는 거 많겠다 많겠다. 갈무리에 대해서는 안 알려주던데 아까. 지금 이게 튜토리얼에서 이제 알려주는 거구나. 알려줬었나? 오케이. 음. 아 근데 좀 많이 아, 아쉽다 좀 초반이라서 그런가? 타격감이 많이 아쉬운데. 이건 뭐야? 아, 진짜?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음, 뭐, 타격 사운드가 거의 뭐, 이거는. 그래 막 서걱서걱 막 이런 느낌도 있어야 되고 막 그래야 되는데 뭐래 그래 약간 뭐랄까 이렇게 이렇게 응 어? 뭐야 이게 오케이 위험한 건 자그라스 뿐이 아니야 최근 초식용인 캐스토돈도 신경이 매우 날카로워져 있다고 들었어 흠 역시 조라 마그다라우스의 영향인가. 좋아 그럼 오기단의 다음 임무는 캐스토돈의 서식지 조사와 토벌이다 나도 같이 가지 걱정되니까 말이야 아 그래? 아유 조금 어, 좀 그러네 좀 아쉬웠어 온라인 지회구역에서 다른 플레이어와 교류하거나 함께 퀘스트로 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부터 그거구나 어, 튜토리얼을 깨고 나서부터 이제 유저들이랑 같이 온라인 할수 있구나.